저희가 쓰는 이 PET라는 재질은 단순하게 감염률만 낮은 물질이 아니고 체내에서 인대 역할을 대신하려면은 적당한 정도의 강도와 또한 이제 너무 튼튼하기만 하면 안 되고 적당한 탄력이 있어야 우리 몸에 유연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절한 탄력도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몸에 넣었을 때 마모가 되거나 이제 썩어 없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보존성도 뛰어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물질적인 특성들이 다 고려가 된 적합한 물질이 바로 이 PET 재질의 인공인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인대는 이제 지금 겉에서 봐서는 이제 자세히 안 보이지만 실제로는 이 미세한 모공 같은 틈이 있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지나면은 우리 몸에 있는 이제 근육이라든지 다양한 인체 내 조직들이 틈 사이로 자라 들어가면서 생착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생착이 잘 된다는 것도 이 PET 재질의 장점 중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